안녕하세요, 우진프로입니다. 오늘은 탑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이 골프공이 있고 클럽 헤드가 있으면 이 클럽 페이스에 공이 맞는 것이 아닌 클럽 헤드의 밑에 부분인 이 날, 이 엣지 부분에 공이 맞게 되면은 탑볼이라고 말을 하는데요. 이 탑볼을 맞을 때는 이제 얇게 맞았다, 탑볼이 났다 등의 말로 표현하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이 탑볼이 왜 일어나는 것인지, 그리고 어떤 연습 방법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간단하게 이 골프공을 정타에 맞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때부터 임팩트 때까지 이 척추의 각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임팩이 맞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어드레스를 선 상태에서 백스윙부터 임팩트 때까지 이 척추의 각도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어야 되지만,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때 이 골프공을 너무 맞추려고 하게 되면 이 상체가 하체보다 더욱더 빠르게 돌면서 일어나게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그렇다면 연습 방법을 알아볼게요. 스탠스를 서고 클럽 헤드는 정중앙에 놔둡니다. 이 상태에서 상체는 그대로 위치하면서 하체가 왼쪽으로 체중이 이동되고 그리고 돌려주고, 느낌상은 이제 손이 가슴 높이인 팔로우 부분까지만 연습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까지 상체를 좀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상체는 그대로 쓰지 않고 하체에 대한 움직임을 조금씩 익혀주는 거예요. 이때 주의사항은 상체가 왼쪽으로 확 열리지 않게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공을 칠 때 느낌상에는 상체가 뒤에 있다는 느낌으로 공을 쳐야 되고, 이때까지 상체가 일어나는 동작을 했기 때문에 느낌상으로는 조금 숙여져 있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. 자, 다운스윙 내려오는 위치부터는 상체는 그대로 놔두고 하체가 왼쪽으로 체중이 이동한 다음에 하체를 천천히 돌려주게 된다면 그대로 임팩트 포지션이 나오지만, 상체가 그대로 다운스윙을 시작하기도 전에 왼쪽으로 돌게 되면서 일어나게 될 경우에는 무조건 탁볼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. 공을 칠 때 이 상체 각이 일어나면서 치게 될 경우에는 탑볼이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체의 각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임팩이 맞게 된다면 탁볼은 점점 줄어들면서 정타에 맞을 겁니다.